자, 이 사주는 이정재 씨하고 그 임세령 이 두 분의 사주입니다. 그 이정재 씨는 원래 식상왕 사주나 연예인이나 예술 예능 쪽에 아주 뛰어나고 성격도 어진 사주입니다. 그러면서도 도박기도 많은 사람인데, 이 원래 한량사주입니다. 한량사주는 원래 옛날에 선비 같기도 하고 이 양반은 심성이 착해서 그래도 뭐 연예인 사주니까 연예인을 하고 있겠죠. 원래 이 식상왕들은 상업에 뛰어나고 연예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화려하게 살아야 될 사람이에요. 아, 이 양반이 보자. 원래 24살, 23살이 이 양반이 홍기였는데 그때는 아마 운이 30세, 30나이, 40세, 40나이, 50세, 50나이 이렇게 홍기가 들어왔는데 그때 운이 나쁘니까 좀 안 좋았을 거예요. 이 친구가 올해 48이니까 작년 2019년도에 대운이 들어오면서 운이 튀네. 아주 좋아졌네. 그래서 2016년도까지는 고생을 하다가 2017년, 2017년, 18년도, 19년도부터 완전히 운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운이 좋은 운이 와가 있어요. 좋은 사람도 만나게 돼 있고, 응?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임세령 씨는 43세죠. 정사의 무신의 임인 일주 경술씨입니다. 지금 임자대운에 와가 있는데 신앙대운에 와가 있어요. 이 양반은 성격이 보면 그 다정당하면서도 아주 그 인덕이 많은 애입니다. 인원합니다. 그리고 인왕사주이기 때문에 원래 교육자 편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예술 예능 쪽에 아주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육자이기도 하고 사업가기도 하고. 근데 여기는 항상 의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조상궁에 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상의 그 복을 많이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는 지금 저 운이 들어온 상태라 올해 작년하고 올해는 홍기가 들어가지고 결혼할 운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 이정재 씨를 만났는데 이정재 씨를 좀 만난 게 좀 오래되지 싶어요. 왜냐하면 그 <clears throat> 임세령 씨는 2008년, 2009년도에 운이 안 좋았습니다. 그때 관살이라 그때 이혼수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10년, 11, 12, 13년에 운이 좋았다가 2014년도에 1년 동안 안 좋았다가 다시 운이 들어와서 운이 좋아지고 내년까지 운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운이 괜찮으니까 아마 결혼을 해도 됩니다. 아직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응? 결혼해가 행복하게 살아야죠. 두 사람 보면 성격적으로도 아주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정재 씨가 또 아주 그 임세령 씨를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할 거예요. 둘이 성격도 맞고 아주 뭐 궁합이 뭐 상당히 한 80, 90% 정도 좋은 궁합이니까 결혼하셔도 됩니다. 축하하고 두 분은 좋은 궁합이니까 결혼하시는 게 맞습니다.